여러분, 저 광천동 어, 재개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사월 십일 오늘 목요일인데 이제 십삼 일 이번 주 일요일에 광천동 어, 재개발 총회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광천동 재개발 사업의 어, 이슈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현장의 모습들도 오래간만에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좀 몇 군데 좀 돌아보면서 여기서 공인중개사 하고 있는 어, 친구, 또 친구와 함께 이 사-, 공인중개사 사업하고 계시는 사장님 인터뷰를 통해서 어, 광주 지역의 어, 부동산, 또 광천 재개발의 미래, 또 현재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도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눈에 보이니까 현수막들이 좀 보여요. 광천주택 재개발 정비조합 이 사업에서 현수막을 부착을 했는데 안전사고 위험 어, 진입 제한 구역 안내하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재개발 사업이 오랜 기간 또 진행되다 보니, 어, 이주도 시작되고 여기서 이제 살지 않는 분들, 공가 세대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범지대 우려도 있고 환경 정비 이런 것들도 이제 나타나고 있으니까 이런 이제 현수막 안전관리 대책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보고 계시는 곳은 광천 재개발이 굉장히 넓잖아요. 이 넓은 곳 중에서 여기는 이제 사업 부지에 속하지 않는 곳이거든요. 광천 재개발 여기는 사업지가 빠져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개-, 재개발이 되더라도 여기는 그대로 존치가 되고 있는 곳이죠. 근데 아무래도 유동인구들이 빠져 있고, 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 상가는 군데군데 좀 비어 있고 임대로 나와 있는 그런 모습들 보일 수 있어요. 광천동이 광주의 이제 중심 한 복판에 있다 보니까 어, 오래된 이 구축 아파트 단지도 있고 상가 건물들도 굉장히 좀 노후화된 오래된 모습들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광천 종합시장. 예전에 광천동이 이렇게 사람들 많이 살았을 때는 여기도 이제 핫한 공간이었겠죠. 그런데 지금은, 어, 역사의 이제 흐름, 시간의 흐름 속에서, 어, 이렇게 좀 이렇게 좀 방치되다시피 좀 노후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여기 지역주택조합으로 이 광천동 삼화 성진 맨션 아파트, 여기를 이제 지역주택조합 재건축하려고 하는 그런 사업들도 추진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지방 부동산이 얼어붙어 있고 이 건축비가 올라가고 있죠. 사업성이 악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업은 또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이 여, 여러분 겉에 있는 성진 맨션에 현수막 이렇게 붙어 있지 않습니까? 당신의 생활의 정점을 찍다. 예, 유탑, 유탑 유블레스 센텀시티 이렇게 이 사업을 하겠다는 그런 계획 현수막들이 붙어 있지만 사실 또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주민들의 의견들도, 어, 첨예하게 좀 대립이 되고 있고 이 사업성 자체가, 어, 녹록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이렇게 뭐 좀 답답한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진 맨션. 옛날에 만화책 보면은 이런 거 이야기 나오잖아요. 맨션, 오래된 구축 아파트. 여기도 이제 이렇게 흐름 속에 이제 역사의 흔적들, 예, 뭐 그런 이제 우리 광주 공동체 아파트 모습들, 어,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오래된 아파트 또 뒷면으로는, 야, 여기 뭐 진짜 뭐 으리으리한 삐까번쩍한, 어, 호반, 호반에서 건설, 호반건설에서 지었던, 어, 호반 서밋. 여기가 광주에서 제일 높은 건물이죠. 그러니까 오래된 구축 단지와 또 대조되는, 어, 호반 서밋, 이 오버랩되는 이제 그런 모습들입니다. 정말 대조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비싼 아파트, 또 이렇게 구축 저렴한 또 아파트 그런 모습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하려고 여기저기서 이런 시도들이 많이 진행이 됐었지만, 뭐 지금 뭐 부동산 시장 또 수요 대비 공급 이런 걸 보면은 쉽지 않은 상황 같아요. 부동산들도 몇 군데 지금 모여 있어요. 모여 있는데 오늘 제가 여기 현대 공인중개사 이 광천동에서 <clears throat> 공인중개사 하고 계시는데, 어, 재개발 전문 뭐 토지 아파트 이런 거 취급하고 계시는 사장님, 예, 만나서 또 현장 또 이야기를 또 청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뵀는데, 예, 되게 반갑습니다.
예.
또 성씨가 달성 서씨라면서요.
그러니까요.
예, 그 같은 우리 또 친척이시네요, 이게.
가긴, 가기네요. 그러니까요. 그런 흔치 않는 <laughs> 인연을 또 만났습니다.
예, 그 달성 서씨는 또 많지 않거든요.
그러죠.
예, 오늘 또 친척, <laughs> 그러니까 같은 뿌리를 찾아가지고, 예, 오늘 저기 부동산, 예, 광천동.
예. 예.
여기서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서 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삼 년.
예.
아, 예, 방금 저가 이제 여기 한 바퀴 좀 돌고 왔었거든요.
재개발, 재건축 한 삼 년 정도. 예, 예.
광천 재개발 있고 또 요 앞에서는 지역주택조합 재건축하는 그런 사업들도 진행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이번 달 이제 이번 주 일요일 날 여기 광천재개발 정기총회 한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그 현황이 여러 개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지금 광천동 최고 이슈입니까?
네네. 뭐, 아무래도 이제 그 이주가, 아, 이주가 완벽하게 이제 진행이 되어야 이제 철거를 하고, 이제 철거를 해야 이제 그 건설이 이제 건물이 지어지니까 철거가 가장 큰, 이주가 가장 큰 문제, 지금 현안에 있어서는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장에서 철거 이주가 올해는 가장 중점적으로 다뤄야 될 그런 숙제 같고, 예.
그렇죠. 예, 예. 그것이 빨리 진행되어야 이제 조합원들 분들도 이제 예, 빨리 들어오실 수가 있고 분- 부담해야 될 이제 분담금도 이제 아무래도 우선 줄어드니까 그게 가장 큰 올해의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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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 광주 시민들도 광천 재개발 되게 관심 많이 갖고 계시는데, 어, 이제 십삼 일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이제 총회를 개최하는데, 이제 총회가 이 재개발 사업은 가장 큰 의사결정 기구잖아요.
네네.
그래서 원활한 재개발 정비 사업을 위한 안건을 결의하는데, 어, 일단 뭐 통합심의권도 있어요. 지금 뭐 정비계획 변경에 따른 정비사업 에이비비 사용하는 거고, 또 정비관리업체 선정해가지고 용역계약 뭐 해지도 있고, 뭐 감사 선임도 있고, 예, 요, 요 정도 상황인데, 일단은 뭐 올해는 가장 중요한 게 차, 이주 철거다.
이주. 이주 철거.
예, 올해 안에 그게 돼야 된다.
예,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 철거 이주가 완벽하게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부분 철거로 한다고 이제 조합은
어. 아, 부분 철거도 한다고? 워낙 사업지가 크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예, 예. 오천 세대가 되니까 이제 한꺼번에 뭐
어,
큰 지역이다 보니까 한꺼번에 이주는 빨리 되는 건 아니니까 이제 부분 철거를 이제 한 가을 정도, 구월 정도 조합에서는 진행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는데,
음, 음, 음. 아, 그 지도, 지도를 보면 조금 더 이해 빠를 것 같은데요. 지도를 한번 보면서 하겠습니다. 지도, 지도.
지도, 지도, 지도.
어, 아니, 저거, 저거, 여기, 여기.
뭐죠?
이거. <clears throat> 이리 와보시죠, 이렇게. 지금 여기다 보면 되겠네. 어, 그거 좋네. 일단 뭐 제가 하고 이제 여쭤볼게요.
예, 예.
했어요? 자, 광천재개발 일단 뭐 이렇게 지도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현장에 지금 와 있거든요. 아, 광주 최대 재개발, 아마 지방에서는 가장 큰 재개발 사업지가 이제 광천동 이 재개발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두고 계시고, 이쪽 주변으로도 굉장히 개발 호재 이슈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뭐 지하철도 있고 신세계 복합 쇼핑몰도 있고, 이 사업 부지 자체만으로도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여기는 이제 기존에 살았었던 이 뭐 구분 구역에 뭐 소, 소유주죠. 소유, 예, 소유주들 이렇게 있고, 효광초등학교도 있고, 이렇게 이제 와 진짜 많은 여기 이제 조합원들도 계실 건데, 이런 분들 모아가지고 이제 변신을 시키는데 이렇게 이제 변신을 한다는 소리죠. <laughs> 이렇게 지금 여기가 한 사천 세대가 넘죠. 오천 세대, 오천 세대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올해는 철거인데 좀 설명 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표님.
오천 세대.
브리핑 한번 해주세요. 여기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데가 어디예요?
저희가 있는 데는 이제
네. 여기서 여기 뭐, 못 찾고 있네.
여기서 아,
<laughs>
사천 세대니까 요쪽, 요, 요, 요쪽, 이쪽, 이쪽.
어디야 여기가? 아, 여기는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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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데요? 이쪽 아니에요?
아니, 그, 시, 아, 여기가 시장인가?
네. 네.
네, 이쪽 정도요.
그죠, 그 정도 있죠?
음.
아, 워낙 크다 보니까 막 헷갈리네요.
예, 예.
광주천 여기고.
광주천 이쪽으로 있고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사업부지가 이렇게 되는 건데, 너무 크다 보니까 부분 철거를 한다는 소리네요.
네, 네. 부분 철거를 하는데 이제 요쪽으로
음.
이것은 지금, 지금 나와 있는 건 아니고 예전 건데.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 아직 확정 안 됐지만 이런 논의들이 이제 한꺼번에 다 철거를 하면 좋겠지만 그런 상황이 안 되니까 일부분들을 이제 뭐 철거를 하고 또 그 다음 단계 해서 step by step 갈 수도 있겠구나.
예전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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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아무튼 이제 뭐 시청에서는 이제 그 이 인허가 과정이라든가 협상 과정 또 공공기여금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 이제 사람들이 여기 세대수가 오천 세대면은 곱하기 하면 한 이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몰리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도로 문제도 있을 거고 여기 뭐 교량 다리 문제도 있을 거고 이쪽 보면은 이제 복합 쇼핑몰도 들어서잖아요.
예, 예, 예. 네, 네,
신세계도 여기 있고 여기는 또 전남방직 또 현대도 있고 사람들 많이 모이다 보니까 교통정체.
네, 네.
시에서 돈을 좀 많이 뜯어요. <laughs> 뜯어가지고 다리 놔라 다리 여기 다리 달아 여기 다리 놓고 여기 다리 놓고 여기 땅 넓혀라 땅, 땅 내놔라.
강한교, 강, 강한교 넓히고, 예, 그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합 입장에서는 이 땅 내 땅인데 돈 내주게 되면 손해잖아요.
그러고. 그렇죠.
용적률이라든가 건폐율에서 손해 보니까 이런 협상들을 또 잘하기 위해서 또 총회에서 논의들이 좀 진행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그리고 또 현금 청산자분들도 계속 연락이 와요. 우리 받아주라.
예,
근데 이제 조합하고 또 이렇게 이해관계 또 뭐 법적인 다툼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네.
학교는 그대로 있는 거죠?
아니, 학교 그대로 있어요.
중학교도 있어요?
중학교 새로 이제 새로 이제 지을 거예요.
아, 새 여기 새로 지어야 되고, 지어야 되고.
여기는. 예.
예, 여기 이제 시공사가 어디죠?
지금 현대.
여기 부동산은?
네?
부동산은 현대.
부동산은 <laughs> 현대 부동산입니다.
<laughs> 이게 현대건설에서 하고 부동산은 현대건설이고 요 앞에 더 현대도 있어요. 더 현대 부동산. <laughs> 헷갈리면 안 되지, 여기는.
헷갈리면 안 되세요.
헷갈리면 안 된다. 앉으십시오. 예. <clears throat> 이제 부동산, 광주 부동산 좀 이야기 좀 해볼게요. 부동산. 이제 근무 안 하고 다 했으니까. 편하게 하십시오. 근데 말투나 목소리는 우리 광주 고향은 아니신 것 같은데, 실 고향은 어디세요?
어, 저는 부산입니다.
아, 부산.
예.
부산 갈매기시네요.
<laughs> 갈매기 본 지가 오래됐네요.
<laughs>
<laughs>
거기 저기 고향은 부산 어디 쪽이세요?
어, 부산 저기 남산동.
남산동?
네.
우리 그 영화에서 나왔을 때 그 남산동, 느서장 남산동 살자 그거 아니에요? 밥 먹고 사우나 가고.
그런가? <laughs>
예. 부산에서 광주로 오신 지는?
광주로 온 지가 한 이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아, 광주에서 오신 지. 또 그래도 말투는 이제 부산 이렇게 말투 있고, 부산 분이 광주에 또 부동산, 또 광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광천동에 현대 부동산을 또 하고 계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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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여기 들어와서 이름 지을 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이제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니까, 그리고 광천동 재개발이 또 현대가 그때 시공사로 선정되었을 쯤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이름을 이제 쉽게 이제 알리고 싶어서 현대라고 지었습니다.
음. 음. 근데 여기 부동산 시장이 광주가 지금 많이 얼어붙어 있고 거래 자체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부동산 중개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힘드시기라고 제가 들었는데 어떠신가요?
예. 예. 많이 힘들죠.
음.
음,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임대료도 그렇고 뭐 사실은 뭐 여러 가지 관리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예, 많이 계셔요.
음.
그래서 뭐 투잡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들었어요.
근데 광천 재개발 있으니까 물론 뭐 미래를 보시고 여기 들어오셨겠지만 광천 개-, 재개발 또 광천동의 미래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죠. 어, 광천동 미래는 뭐 서울로 따지면 강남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광주의 강남?
광주의 강남이다. 앞으로 이제 광주의 부촌이 광천동이 될 것이다.
그러죠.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는 주변 환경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백화점 있고 터미널 있고, 그리고 이제 저쪽에 방직 공장에 이제 어, 사천 세대 이상, 그리고 뭐 백화점, 더 현대 백화점이 들어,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전라남북도에서 그리고 여기는 오천 세대라는 다 단위 브랜드가 들어오는 데는 거의 없다, 없고, 디에이치 도로라는 그 현대의 그 상위 브랜드가 이제 지방에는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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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디에이치, 예, 예, 음,
그래서 앞으로는 여기가 가장 큰 주목받는 동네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근데 이제 뭐 저도 이제 되게 기대 갖고 관심이 가는 지역인데 요즘 이제 뭐 분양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아무리 좋아도 분양가가 너무 높다 보면 지금까지는 다 미분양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분양가나 이런 부분들 아직 좀 논하기는 뭐 그렇게 하겠지만 일반 분양가는 얼마가 될 것인가 또 관심이 될 것 같아요.
일반 분양가는 명확하지 않는 걸 제가 <laughs> 말씀드리기는 좀 그런데, 예, 근데 이제 그 쌍촌동 사이 같은 경우에도 뭐 삼천이 됐으니까 여기도 뭐 향후에 삼천 이상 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아직 뭐 이제 철거하고 그런 단계인데. 음, 음. 고급 브랜드 단지가 대규모로, 대규모 단지가 만들어지니까.
브랜드하고 그러죠, 그러죠. 그, 그러죠. 그 상위 브랜드, 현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강남이나 한남동 이쪽으로 음.
음.
들어가는 브랜드 하 해서 그 건축을 하지 않을까.
이게 이제 광천동은 입지가 주는 뭐 차별된 강점이 명확하게 나오니까 미래가치 대비했을 때는 이제 그 정도 가지 않겠느냐.
그러죠. 그러죠. 그 이상의 가치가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이제 다, 그 단일 브랜드로서 이제 대형 평형대 팔십 평대까지 있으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를 바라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
음.
주변에 이제 전문직이라든지 조금 더 이제 여기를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 제 손님들도 많이 계시고, 지금 근데 어, 그 시점이 언제쯤 여기를 해야 할까라는 걸 많이 보고 계시는 분들이 지금 상당히 많으세요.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이제 재개발 사업이라는 게 탁탁탁 생각대로 막 되는 건 아니니까 그 시공과의 싸움인데 될수록 지금 상황에는 빠른 착공, 빠른 입주를 또 조합원분들은 기대를 하실 거고요.
그래서 시간과의, 시간의 싸움이죠. 그렇죠.
예.
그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좀 조합에서 많은 노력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지금 상황은 녹록지 않지만 광천 재개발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차별화된 강단점으로 여기서 이제 주목받는 단지로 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이제 확신이라든가 소신을 갖고 계시는 거네요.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퀄리티가 같은 아, 아파트가 많다고 걱정을 하세요.
예.
오시는 분마다 이제 아파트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여기는 단지도 크고 근데 어떻게 비전이 되겠냐라고 말씀하시지만, 저는 항상 고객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어, 단, 어, 분양 단가가 높든 경기가 안 좋든 어, 경기가 힘들어도 가게가 되는 데는 된다.
음. 음. 음.
그러면 경쟁력을 갖춘 데를 가야 된다.
예. 음.
무슨 일을 해도. 그러면 여기는 상당한 경쟁력이 있단 말이에요. 그 경쟁력에서는 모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경쟁력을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광천동 재개발은 어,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어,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면은 더 많은 퀄리티를 갖고 미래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이제 미래 가치가 있고, 어, 이제 지방 양극화를 맞는데 잘 되는 데는 되고 안 되는 데는 안 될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여기는 되는 데다.
그렇죠.
아쉬운 건 뭐가 없어요. 좀 아쉽다. 좀 약간 약점이다. 할, 할 만한 거는. 어.
약점이다라고 하는 거는 진행 속도겠죠.
진행 속도.
<laughs> 그렇죠. 재개발은 진행 속도가 가장 큰 문제이긴 하니까.
음. 아무튼 계속 가까이 또 계시고 현장에 계시니까 바로 이제 소식도 좀 접하게 되고 분양권 거래, 입주권이라고 하죠.
네. 네네.
이게 재개발은.
네.
그런 거래들이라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음, 어, 뭐, 그래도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음, 문의도 있고 이렇게 하셔서.
예. 밖에서 보시기에는 어, 아닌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그래도 생각보다 어, 많은 일주일에 몇 번 정도는 문의를 하러 들어오세요.
음. 음. 아, 그러시구나.
네.
예.
그래서 이제 뭐 원하시는 물건을 찾기도 하고 뭐 궁금해서 현장에 오시 현장에 와야지 이제 확인이 되시니까 어, 현장으로 오셔서 확인하고 싶고 눈으로 보고 싶고 그러니까 음, 그러면서 한 바퀴 또 돌아보시고 또 부동산에 문의도 오시고 하는 분들이 어, 간혹 있어요.
음. 음. 네. 음. 예. 예.
예전만 못하죠.
아무튼 오늘 저도 생각지 않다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늘 와서 되게 좋습니다.
네. 네.
밥도 먹고, 예, 차도 한잔하고 스타벅스 커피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이 처음인데 긴장되고 떨리지 않으셨어요?
네, 좀 조금 <laughs> 처음이라서.
아니, 처음이라 조금 긴장이 됐습니다.
예. 예. 예, 그래도 말씀 잘해주셔가지고 오늘 뭐 한참 또 이번 주 일요일 총회에다가 광천재개발 저도 좀 몇 달 만에 온 것 같은데 또 새로운 소식도 듣고 또 좋은 이야기도 좀 나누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광주 부동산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광주 부동산이요.
예.
<laughs>
어렵죠?
음, 많이 어렵죠.
그러면은 부동산, 그 부, 부산 부동산은 어떨 것 같습니까? <laughs>
부산 부동산도 어려워요. 부산 부동산도 어려운데 항상 그 지역마다 보합이 있어요.
예. 예.
보합되는 데가 이제 제 동생한테 이야기 들어보면 해운대는 그대로 보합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예.
어려워도 어려워도 근데 그 금액을 항상 안고 가는 데는 지역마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렵구만. 언제 좋아질 것 같아요? 언제 좋아질 것 같습니까?
근데 저 제가 그거 어떻게
자,
말씀드리면 너무 비관적인 것 같으니까 <laughs> 못할 거.
자, 오늘, 오늘, 예, 그, <laughs> 광천동 현대부동산, 우리 대표님 성함이 어떻게 되셨죠?
아, 예. 서임숙입니다.
서임숙 대표님. 저와 같은 종친, 달성서 씨는 몇 명 안 돼가지고 다 친척인데, 친척, 예.
네, 얼마 안 돼요.
삼촌, 이모, 이모. <laughs> 누나, 누나, 누나. 사촌 누나. <laughs> 끝으로 구독자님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광천동 재개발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오늘 현장을 찾았습니다. 광주 화정 아델리움 호텔 프레스티지 일 단지 신축 공사 현장. 어제 어, 여기서 시스템 비계가 휘어지고 위에서 낙하물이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광주는 안전사고에 대한 어, 그런 좀 트라우마가 남아있는 곳인데요. 이런 대형 공사 현장에서 잇따른 어, 이 사고, 안전사고, 안전불감증 우려가 제기돼서 오늘 현장의 모습들을 카메라 좀 담아보면서 안전 문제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뭐 서구청이라든가 관리 당국에서 안전점검 나오기로 했거든요. 어, 이 과태료라든가 벌금 어, 우려들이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열두 시 삼십 분에 사고가 났으니까 이 작업 인부들이 점심을 먹으러 간 사이에 사고가 난 거죠. 어, 다행히 이렇게 지나가다가 다치신 분들 안 계셨지만 자칫 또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을 만한 사고가 났습니다. 어, 화정 아이파크 사고 현장이 여기서 걸어서 오 분 정도 되는 거리거든요. 얼마 안 된 상황에서 어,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었던 그런 건설 현장의 붕괴, 철거 어, 과정의 사업들, 예, 광주 시민들은 놀란 가슴을 쓸어 내렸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금호월드, 또 여기 앞에 보면 이제 신세계 복합 쇼핑몰 개발 사업들이 어, 앞으로 이제 계속 펼쳐지게 되거든요. 어, 이거 현장, 이 시스템 비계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이제 안전 상황에서 비계 철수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이 점검이라든가 단속들이 어, 오늘부터 어, 나오고 있을 분위기 같고요. 현장에서 철거하는 인부들의 모습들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스템 B계 지금 철거 작업 지-, 진행되고 있는 인부들의 모습들 보이는 거고요. 중간에 좀 휘어진 데가 보이시죠? 여기 이제 휘어져서 자칫 작업하다가 큰 사고로, 어, 이어질 뻔한 아찔한 상황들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현장 뭐 추락주의, 어, 이 낙마 사고 예방을 위한, 어, 위험 현수막이 거쳐져 있는데, 어, 진짜 놀란 상황이죠. 놀란 상황이 펼쳐져서 현재 이제 마무리 작업들, 철거 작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방금 이제 공사 관계자 인터뷰를 좀 나눴는데, 어, 이제 안전 작업들 마무리하고 있고 안전 강화를 한다 그런 단계입니다. 여기 뭐 신탁사들도 온 것 같고, 어, 사실 잘 몰랐는데 이 아파트 화정 아델리움 오십칠 여기가 이제 대형 평수고 집값이 한 십팔억 정도 한다고 하는데 여기 지금 여기는 지금 다 완판이 됐다고 합니다. 현장에 들었던 직원들 말 들어봤더니 이 사고 소식도 놀랐지만 또 완판됐다는 소식도 저는 몰랐는데 그 소식도 좀 놀라운, 어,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지금 현장에서 서인주였습니다.
그 결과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장님께서는 일 호 안건부터 개표 결과와 함께 의결 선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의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만세 삼창하겠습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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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좋죠? 예. 어, 제일 호 안건 긴급대의원 안건의 상정 여부에 동의의 건에 대해서 투표 결과 찬성 팔십팔 표, 반대 한 표, 무효 하나, 아, 참석 대의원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아, 제이 호 안건 선거관리위원회 구성, 구성 등 의결의 건에 대한 투표 결과 찬성 육십오 표, 반대 사십 표, 아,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임시총회 효력정지 가처분 소송에 대한 변호사 선임의 건에 대해서 투표 결과 찬성 오십오 표, 반대 오십 표, 아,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아, 제사 호 안건 사업비 예산 전용 의결의 건에 대한 투표 결과 찬성 팔십팔 표, 반대 열여섯 표, 무효 하나, 과반수 이상 찬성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